여러분 반갑습니다. 자, 이번 시간은요, 현역 의원들과 전직 구청장들의 한판 승부입니다. 자, 오는 사월 십오일 실시되는 제이십일 대 총선일이 서서히 다가오고 있는 가운데 지역에서 탄탄한 조직 기반을 갖고 있는 서울 지역 자치구에서 자치단체장을 지낸 전직 구청장 출신들이 이 지역의 더불어민주당 소속 현역 국회의원들에게 도전장을 내민 가운데 치열한 공천 경쟁이 벌어지고 있는데요. 자, 어느 지역들인지 한번 살펴볼까요? 어, 김우영 전 은평구청장이 같은 지역 초선인 강병원 의원에게 은평을 지역에 도전장을 내밀었네요. 아, 그리고 김영배 전 성북구청장과 삼선의 중진인 유승희 의원이 성북갑 지역에서 치열한 공천 경쟁 한판 승부가 펼쳐지겠는데요. 또 차승수 전 금천구청장 역시 이 지역 초선인 이훈 의원과 공천 경쟁을 벌이고 있습니다. 아, 김우영 전 은평구청장과 김영배 전 성북구청장, 그리고 차성수 전 금천구청장, 이들 세 사람 모두는 노무현 정부에서 청와대 민정수석비서관과 자치발전비서관, 그리고 시민사회수석을 지낸 인물들이지요. 또 현재 더불어민주당 대변인을 맡고 있는 이해식 전 강동구청장은 삼선의 심재권 의원에게 도전장을 냈네요. 아, 그리고 또 있습니다. 국회 도서관장을 역임한 유종필 전 관악구청장이 더불어민주당 관악을 지역에 공천을 신청했는데, 이곳은 문재인 정부에서 일자리 수석비서관을 지낸 정태호 씨가 출마를 준비하고 있어 두 사람 간의 싸움이 볼만하겠습니다. 이 지역은 현재 새로운 보수당 소속 오신환 의원의 지역구이기도 하지요. 야, 현역 국회의원과 그 지역에서 조직세가 막강한 전직 구청장들이 한판 승부, 누가 더 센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.